안녕하세요. 주식일공입니다. 2023년 10월 24일 화요일 아침부터 반대매매가 출회되며 하락을 보이다가 오후장의 저가 매수세 유입으로 인한 상승과 함께 우리 시장은 닷새만에 코스피는 1.12% 상승, 코스닥은 2.77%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테마주 상위로는 미디어, 방송, 신문 분야, 야놀자, 건설기계가 차지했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5종목이 있습니다. YTN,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위지트, 신신제약, 희림입니다. ytn이 유진기업에 낙찰되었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하였는데 주당 24,610원으로 계산하여 낙찰 금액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희림은 사우디 투자부와 MOU 협약 소식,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은 3분기 영업이익이 49.77% 급증, 신신제약은 중국 시장의 진출을 본격화하기 위해 중국 1위 제약사인 시노팜과 공급계약 소식에 상한가를 마감하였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인해 가상화폐주들이 들썩였는데 전날에는 우리기술투자가 올랐지만 오늘은 위지트가 상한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20% 상승 마감한 종목은 두 종목으로 칩스앤미디어, 다날이 있는데 칩스앤미디어가 개발한 신제품 고화질 영상 전용 신경망 처리장치 NPU가 일본과 중국, 대만에서 공급 요청 쇄도에 의해 오후 2시부터 강한 상승세를 유지하기 시작해 23.73%로 마감하였습니다. 다날은 가상화폐 테마주로 21.65%로 상승을 했습니다. 장중 52주 신고가를 경신한 종목으로는 유진기업, 유진투자증권, 듀오백, 코스메카코리아, 클리오가 있습니다. 52주 신저가 종목으로는 코미팜, 골드NS, 국도화학, 투비소프트, TBC, RN2테크놀로지, ABL바이오, 인지캠 생명과학, 올릭스, 한국유니온제약, 소프트캠프, 서울전자통신, 수젠텍, 아이퀘스트 14종목이 나왔습니다. 시간외 상한가로는 아마존 웹서비스 AWS가 한국 클라우드 인프라의 7조 8,500억 원 투자 계획을 발표한다는 소식에 포시에스, 솔트웨어, 나무기술이 시간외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시간외 하한가로는 골든센추리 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2023년 10월 24일 화요일 마감 시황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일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